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사월 십일일 목요일 로중입니다. 나다, 내가 너희 위로자다. 너는 도대체 누구이길래 필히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느냐. 이사야 오십일 장 십이 절. 너희는 너희를 가득 채운 희망에 대해 해명을 요구하는 누구에게나 말하고 답할 수 있게 항상 준비하라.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주님의 자비하심을 의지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올람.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는 명언입니다. 죽음이 멀리 있다고 생각하며 사는 사람은 환상을 꿈꾸며 삽니다. 그러나 죽음이 가까이에 있음을 자각하며 사는 사람은 현실을 살게 됩니다. 죽음은 나에게만 찾아오는 공포가 아닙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야 할 길입니다. 이 인식은 굉장히 역설적으로 우리에게 힘과 소망이 됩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권력이 있는 사람이라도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는 유한한 존재임을 깨닫는다면 그런 사람들 앞에서 주눅들 필요도, 나도 그런 재물과 돈이 없다는 데서 오는 좌절도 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로중 본문은 그러한 사람들을, 그러니까 부자나 권력자들을 두려워하지 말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하시며 나의 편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붙잡을 것을 촉구합니다. 우리 서로님들과 더불어 위로자이신 하나님을 믿고 섬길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이 믿음으로 당당하게 사시는 서로님들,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시는 우리 서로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육 장. 여러분 중에서 누가 다른 교우와 분쟁을 일으켰을 때에 어찌하여 성도들 앞에서 해결하려 하지 않고 이교도의 법정에 고소합니까? 여러분은 성도들이 세상을 심판하게 되리라는 것을 모르십니까? 온 세상을 심판하게 될 여러분이 지극히 작은 사건들조차도 심판할 능력이 없다는 말입니까? 우리가 천사들까지도 심판하게 되리라는 것을 모르십니까? 그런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한 사소한 사건을 심판할 수 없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사건이 생길 때 여러분은 어찌하여 교회가 멸시하는 자들을 재판관으로 앉히는 것입니까? 이런 말을 듣고도 부끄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운데는 교우들 사이에 생기는 분쟁을 해결해 줄 수 있을 만큼 지혜로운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말입니까? 그래서 교우가 교우를 소송하고 더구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재판을 받아야 한다는 말입니까?
여러분이 서로 법정에 고소한다는 것은 벌써 여러분이 완전히 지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차라리 억울한 일을 그대로 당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또 사기를 그대로 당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왜 그렇게 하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도리어 서로 억울하게 하고 속여먹습니다. 더구나 교우들끼리 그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사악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지 못하리라는 것을 모르십니까? 잘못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음란한 자나 우상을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여색을 탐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둑질하는 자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주정꾼이나 비방하는 자나 약탈하는 자들은 하느님의 나라를 차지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중에도 이런 사람이 더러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하느님의 성령으로 깨끗이 씻겨지고 거룩하여졌으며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누구나 나는 무슨 일이든지 할 자유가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슨 일이든지 해서 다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과연 나는 무슨 일이든지 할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 무엇에게도 얽매이지는 않을 것입니다. 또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이것도 저것도 다 없애버리실 것입니다. 몸은 음행을 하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섬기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몸을 돌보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느님께서 주님을 다시 살리셨으니 우리도 당신의 권능으로 다시 살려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그런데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을 떼어서 창녀의 몸의 지체로 만들어서야 되겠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창녀와 관계를 하는 사람은 그 창녀와 한 몸이 된다는 것을 모르십니까? 하느님께서 두 사람이 한 몸이 되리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주님과 합하는 사람은 주님과 영적으로 하나가 됩니다. 그러니 음행을 물리치십시오. 인간이 짓는 모든 딴 죄는 자기 몸 밖에서 일어나는 것이지만 음행하는 자는 제 몸에다 죄를 짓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성령이 계시는 성전이라는 것을 모르십니까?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하느님께서는 값을 치르고 여러분의 몸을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자기 몸으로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십시오. 아멘.